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 1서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4장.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고 더 힘낼 수 있는 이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요한 1서 말씀을 읽어보았는데요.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요한이 머물렀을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은 큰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혼란을 주는 그리고 미혹하는 영들을 가진 그런 이단자들 때문에 혼란을 겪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참 사람으로 인정하는 것이 이 초대 기독교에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단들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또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 거짓의 영, 또 미혹하는 영들에 휩싸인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도 요한이 이 소아시아 교회에 편지를 썼을 당시에는 이런 이단들이 교회에서 빠져나가고 또 물리쳐진 상태에서 이 편지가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겪었던 큰 갈등과 그리고 큰 교회의 분열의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이후로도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영과 또 미혹하는 영들이 함께 있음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키시는 것을 영으로 분별하여 잘 지켜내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과 또 거짓의 영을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는가 인정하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육체로 오셨는가 오지 않으셨는가. 당시에는 예수님이 육체로 오지 않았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육체적인 것은 부정한 것이고 또 정신적이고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절대로 육체를 입고 오지 않으시고 정신적으로 가짜 사람의 모습을 하고 오셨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적으로 좀 죄를 짓고 악하게 산다고 할지라도 큰 문제는 없다. 어차피 우리의 영혼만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런 말들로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참 하나님의 사랑과 또 신앙의 길을 모르고 오로지 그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일상에서 저지르는 작은 죄와 그리고 사람들을 미워하는 일 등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사도 요한은 이제 하나님의 영을 분별해야 된다. 우리가 한 차례 이단들을 쫓아내었는데 이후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분별하여 예수님이 분명히 육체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그 육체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 자신의 그 육체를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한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런 자기 자신을 던지고 희생하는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믿어져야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과 또 미혹하는 영을 분별하는 방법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 사랑을 하고 있는가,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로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고 있고 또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잘 전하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이 성도들 가운데 있는가 라는 질문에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교회 공간도 이 미혹하는 영들에 의해서 우리의 죄를 가볍게 보고 서로 미워하고 다투는 것을 너무나 쉽게 보고 사랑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충분한 회개와 가슴 아픈 절망이 없는 것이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믿는다면, 그리고 바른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해하고 서로를 받아주기에 힘쓰자. 그런 의도와 또 그런 대화와 그런 관계가 우리 안에 있을 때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공동체를 지키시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내 개인이 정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가? 사랑을 갈급해하고 있는가? 우리 가족이 그런 사랑 안에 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 사랑을 실천하려고 바른 믿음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영은 사랑의 영이심을 기억하고 미혹하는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또 모든 희생들을 가볍게 보며 우리가 사랑하지 않아도 충분히 살 것처럼 하는 영임을 꼭 기억하여서 우리가 스스로 미혹되지 말고 힘들고 어렵지만 사랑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 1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예수님의 그 희생과 또 우리를 위한 헌신을 기억하는 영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펼쳐졌던 하나님의 고귀한 사랑임을 기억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영 속에 거하는 사람들은 서로 사랑할 힘을 얻고 사랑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에 정말 아픔이 없었다면, 사랑을 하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괴롭지 않았다면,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 올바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여 사랑하기 위해 힘쓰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내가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우리 가정 안에 사랑이 있기를, 우리 교회 공동체에 사랑이 있기를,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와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 사랑이 있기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